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다육입니다. 오, 어제 어떻게 지내셨어요? 어제 장난 아니었어요. 장난 아니었어요. 저는 제가 그러니까는 그 기억하는 그런 그거 중에서는 아마 어제 날씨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어제 저희가 그 표기된 거로는 35도 오전에는 그랬었는데 한낮에 그 네이버 거기에 37도고 체감 온도는 40도라고 나왔어요. 40도. 그런 숫자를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작년 여름에도 37도까지 올라가지는 않았었던 것 같은데 막 폭염에도 37도는 아니고 35도 좀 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오, 올해는 벌써 6월인데 지금이 6월부터 이러네요. 그 뉴스에서 보면은 그 6월 그 최고기온 그게 이게 뭐 60년 만이라나 70년 만이라나 최고기온이래요. 어제가. 엄청났어요. 진짜 뜨겁다 못해 이게 죽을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햇빛에 있으면 죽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어제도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, 얘네들 진짜 대단해요, 대단해요. 이 아이들 좀 칭찬 좀 해주세요 그랬잖아요. 근데 그때는 그렇게 35도까지도 안 올라가고 했는데 35도도 이제 그것도 견디면 진짜 대단하다 했는데 어저께 체감 온도가 40도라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옥상은 아마 제가 올라오지 못했는데 50은 훨씬 넘었을 거예요. 훨씬 넘었을 거예요. 이 바닥에 그 시멘 바닥에 그 열기까지 더해져 가지고 아니야, 장난 아니었을 거거든요. 그랬는데 이 아이들 진짜 대단해요. 제가 오늘 아침에도 올라와서 뭐 한두 아이 뭐 얼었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사람도 그 땡빛에 뭐 담은 10분이라도 이렇게 있으면은 아마 화상 입을 거예요. 근데 진짜 이 아이들 진짜로 대단해요. 그래서 제가 놀랬어요. 야, 이 아이들이 이렇게 강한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몰라봤구나. 아, 내가 몰라봤구나. 그래서 진짜 대단해요. 어제도 뭐 요거 크리스탈, 요거 뭐 라즈베리 아이스, 베이비 핑거 뭐 요런 아이들 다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아이들이잖아요. 근데 대단해요. 요 크리스탈 철화 요거는 이 아이는 어디 여기 잎장 끝 하나 어디 망가지질 않았네요. 이 보라 원령도 그랬고 이 아이는 제스타 철화, 아니, 뭐지? 제스타가 아니라 <laughs> 제이드 스타 금인데, 이렇게 좀 이렇게 쑥 올라오긴 했어요. 색도 다 빠지고. 그런데 이렇게 이제 뭐 화상 있거나 그런 거는 안 보이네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오늘 하나 고민이 있어요. 지금 이 아이도 만져보면은 잎장이 납작하거든요. 납작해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제주도는 어제 밤부터 아니면 오늘 새벽 뭐 해서 이제 장마권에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장마가 이제 제주도에는 선언이 됐는데, 여기 서울에는 지금 그 날씨 그 예보로 보면 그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 거기에 보면은 토요일 날 비가 좀 약간 오고, 저희 서울은 약간 오고, 일요일 날 좀 반짝했다가 월, 화, 수 또 3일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비가 계속 잡혀 있더라고요. 비 그림이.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올라와서 이 아이들 이렇게 큰 화분에 이제 그 물기가 얼마큼 있나 하고서 이렇게 다 봤더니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. 뽀송해요. 뽀송해. 뽀송해. 그래서 이 아이들을 토요일 날 그 비가 얼마나 올지는 모르지만 저는 토요일부터 이제 이 비가림을 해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, 토요일 날 조금 맞추고선 일요일 날 조금 살짝 말렸다가 덮어줘야 되나? 월요일서부터는 이제 계속 비 그림이 있으니까 덮어줘야 되나? 아니면은 이제 그 장마 선언이 아마 요번 주말이나 토요일이나 뭐 다음 주 초면은 서울도 장마라고 이제 그 예보가 나올 것 같은데, 그러면 이제 그거를 완전히 듣고선 그때 이제 이 아이들을 완전히 덮어줄까? 그런 생각도 해요. 비를 토요일 날 맞춰도 되는데, 만약에 이제 그 장마 선언이 되면 비 맞은 상태에서 제가 이 이제 비가림을 덮어줄 거잖아요. 비닐을. 천이 아니라 비닐을 덮어주기 때문에 이 공기가 소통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죠. 그래서 아이들이 흙 속에 물기가 조금이라도 있는데 이 아이를 덮어줘서 이게 옳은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이대로 지금 이렇게 마른 상태로 덮어줘서 그 수분을 먹게 해야 되는 건지. 근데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. 진짜 이거 마른 놈, 마른 아이 몇 개 그런 아이들만 선별적으로 저면을 하고, 이런 아이들은 지금 보면은 라울인데 빵빵하거든요. 이렇게 말랑말랑 안 하고 빵빵하거든요. 그러니까 다 맞추지를 말고 그 아이들만 그냥 선별을 해서 하는 게 또 옳은 거 아닌가 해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네요 지금. 그래서 토요일을 기점으로, 그러니까 내일, 오늘이 목요일이잖아요. 내일이 이제 금요일인데 토요일 날 보면 여기 비그림이 새벽에 잡혔더라고요. 토요일 새벽. 그러면은 내일 밤에 오후에 저 비가림을 어느 정도 준비는 해서 여기까지 걸어 놨다가 여기 중간이나 이런 데까지 이렇게 걸어 놨다가 여차직 하면 덮어야 되는 그런 건지, 아니면 일요일 날 이제 토요일 날 살짝 비를 맞추고 일요일 날 해야 되는 건지 <laughs> 마음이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. 이럴까 그러다가 아 아니야 이것 때문에 이래, 아 이랬다가 또 또 아니지, 아니지 또 하는 그런 마음에 왔다 갔다 하네요. 아까 그 제이드 스타 금 그 아이 이렇게 잎장 만져봤을 때는 아 물을 좀 먹여야 된다, 먹여야 된다 하는데, 또 아까 라울이나 또 이런 아이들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이 정도로는 여름을 날 수도 있겠다, 화분 안을 적시지는 말아야지 하는 또 그런 생각도 들고 하네요. 어저께 그 40도까지 되는 이런 그런 그 기온이나 그거에도 이 아이가 그거잖아요. 저기 뭐야, 방울복랑 금, 방울복랑 금인데 이 아이도 까딱 없네요. 까딱 없어요. 까딱 없어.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해를 많이 보잖아요. 해를 많이 보니까 이 금이 빨갛게 이렇게 막 이렇게 그 금이 이쁘잖아요. 노랑에 뭐 분홍에 막 이렇게 초록에 막 그런데 그게 거의 색이 붉어지네요. 붉어지고 요런 거는 이제 올금인데, 아, 요 아이는 떼어줘 버려야겠다. 요 아이는 여기도 이게 하도 이제 햇볕을 많이 받으니까 요 올금도 요런 데 보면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색이 나요. 올금도. 근데 뭐 이제 요게 이제 초록은 안 보이네요. 초록은 올금이라 그런지. 근데 요 아이도 빵빵해요. 빵빵해. 만져보면. 빵빵하고 이런 아이도 진짜 그 40도, 30, 그러니까는 그 표기상으로는 37도라 그랬잖아요. 37도 그 이상은 견디는 거죠. 이게 지금 이 아이가 이 땡볕에서 여기서. 근데다가 여기 바닥에서 이제 얼마 안 떨어진 이런 자리라 아마 여기가 엄청 뜨거웠을 텐데, 잘 했네요.
요거는 그냥 떡잎이네. 하엽이네요. 이 호피복랑도 이 뜨거운데 자구들이 자라서 엄청 나오네요, 지금. 자구들이 뜨거우면은 소멸을 할 텐데 소멸을 하지 않고 자구들이 엄청 그냥 빠글빠글. 이 아이들도 어디 코끝 하나 안 다쳤는데요. 진짜 저도 놀랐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작년 제가 달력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거든요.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유튜브 찍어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남기는 것도 있지만, 그거는 또 이제 뭐 하면 찾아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달력에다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그러는데, 6월에 제가 저기 보니까는 33도? 그것도 막 거기는 그때는 막 작년에는 33도까지 올라갔다고 막 놀래가지고 차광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막 그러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놀래가지고 여기까지 차광을 반차광을 여기까지 이제 일단은 이제 준비를 해놨던 거죠. 차광을 여기까지만 준비해놨다가 다시 걷고 그랬더라고요. 그 33도에서도 32도, 그러니까 30도 넘어가면서부터 제가 이제 그렇게 해놨는데, 올해는 아, 이제 조금 더 가보자, 가보자 하고선 간 게 한 발 한 발 간 게 지금 37도, 37도, 체감온도 40도라 그러는데, 일단은 표기된 거로는 37도까지도 아이들이 갔네요. 저도 놀랬어요. 제가 영상이 점점 길어지는데, 예전에 어떤 분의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, 그분은 뭐 차광도 안 해주고 비가림도 안 해주고선 아이를 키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럼 저도 이제 비가림 하지 말까요? 그랬더니, 아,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, 그런다고, 자기는 뭐 십몇 년 됐다고, 그분은, 그러면서, 이 아이들은 계속 이제 그렇게 단련이 되고 그런 생활 환경에서 아이들이 이제 살았기 때문에, 키웠기 때문에 적응을 해서 그게 가능하다고, 그러면서 차츰차츰 늘리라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상황을 보면은, 아, 이 아이들 비를 <laughs> 나중에는 비를 맞는, 장맛비를 맞는 그런 상황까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은 어제 그렇게 날씨가 엄청 엄청 기온도 높고, 저도 놀랬고 이 아이들도 뭐 놀랬으리라고는 생각을 하는데, 또 이 아이들 보고서 이 아이들 탈 없는 거 보고 전 또 놀래고 그랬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오늘도 엄청 뜨겁대요. 어제보다 더 뜨겁다고 하니까 오늘만 잘 넘기면 이 아이들은 천하무적이 될 것 같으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